안녕하세요, 장호준입니다. 오래간만입니다. 가을이네요. 예, 가을은 역시 어, 가을입니다. 예, 공부하기 좋은 시간이라고도 말하는데, 뭐 워낙 우리 이제 공부랑은 친하지 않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들을 이제 제가 그냥 공부라고 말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열심히 하고 계시겠죠. 어, 뭐, 저 스스로가 무슨 뭐 완벽한 어떤 믹스를 만들어내고 뭐 완벽한 엔지니어 아니면 뭐 완벽한 뭐 교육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지는 않, 않습니다. 아직 그러기에 뭐 부족한 부분도 많고, 예, 더 매일매일 공부하는 것 같아요. 예, 매일매일. 그래서 오늘도 또 하나 배우고, 어, 어저께도 또 하나 배우고, 다른 사람들의 믹스와 다른 사람들의 공연 실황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배우고, 거기서 아, 문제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나는 또 수, 음, 수정을 해서 그 부분들을 더 좋은 약으로 쓰고 그러는 시간이 되죠. 예, 그래서 그게 뭐 여러분들 나이가 이십 대건 삼십 대건 사십 대건 뭐 육십 대건 그 이상이건 간에 어, 그런 부분들이 음, 필요하고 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, 어, 연구하고 계속 고민하고 그러는 시간들이 였기를, 시간들이길 바랍니다. 뭐 은퇴해서 뭐 그냥 놀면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살 수도 있겠지만, 그런 여건이 된다면은. 근데 이제, 음, 어쨌건 그냥 저희가 만족하는 일들, 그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, 음, 업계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평생 동안 그 원하는 음악을 만들고 원하는 음악을 만드는 사람들과 교류를 하고 그러는 기쁨을 뭐 늘 가지시길 바랍니다. 저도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어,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뭐 말씀드릴 거는 계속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린 내용인 건데, 좋은 믹스라는 정의는 뭐 다른 사람들이 내리는 정의들은 또 다를 수 있어요. 그게 뭐 잘못된 것이 아닌 거고, 그건 뭐 의견인 거고, 하나의 또 뭐 나름대로의 장르도 될 수가 있으니까, 그게. 그래서 그 부분들은 존중하고, 제가 생각하기에, 그러니까 저를 뭐 믿고 저를 따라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뭐 몇 번 언급한 것처럼 토토의 로잔나 같은 곡, 그래서 그게 우리가 그 곡이 엄청나게 잘된 믹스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 곡에 뭐 지금 우리가 쓰는 그런 일 밀리세컨드, 영 점 일 밀리세컨드, 영 점 오 디비의 차이를 완벽하게 컨트롤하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개념이 없던 시기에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팔십 팔십 년, 팔십일 년인가 뭐 팔십일 년 즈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아날로그 시, 음, 시대에 오토메이션도 없어서 어, 세 명이서 음, 믹싱 콘솔에 앉아서 믹싱을 했다고 말을 해요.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만들어진 그 음악이니까. 그러니까 뭐 지금 그분들이 지금 똑같은 음, 나이에서 그렇게 작업을 한다면 훨씬 더 어, 창의적인 내용들이 나올 수도 있었다고 봐요. 예. 근데 이제 물론 어, 이게 어디까지나 음악이라는 면과, 그러니까 따로 이렇게 음향이라는 면이 그렇게 크게 구분이 안 된 그 시기에서 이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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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만들어 놓은 믹스 밸런스가 참 지금 들어도 괜찮거든요. 이게 그 괜찮다라는 것이 뭐 킥이 뭐에 비해서 얼마만큼 밸런스가 크고 뭐에 비해서 얼마만큼 밸런스가 크고 그, 그 비율로 음악에 대한 밸런스를 말하는 거는 좀 어, 어려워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대적인 비율일 수도 있는 거고, 이게 어떤 우리가 뭐 정확하게 레시피에서 무슨 뭐를 몇 컵, 뭐를 몇 스푼 넣는 그 양에 대한 부분이 아닌 거고, 뭐 음식에서도 그 양에 대한 부분들은 말을 한다고 해도 그 각각의 그 이제 식재료가 향이 진하거나 어떤 뭐 캐릭터가 진하면은 아주 매운 고추라 하면은 그거를 정확하게 어 우리가 잘 동등한 양을 한다고 하면은 큰일 나니까. 예, 당연히 그래요. 그러니까 소리도 저음과 고음의 밸런스라는 것이 우리가 등첨감 곡선이나 뭐 이런 면에서 우리가 동일하게 레벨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거고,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그분들이 그, 음, 거의 사십 몇 년 전에 만들었던 믹스에서 들리는 것처럼 각각의 사운드가 각각의 정확한 영, 어, 음, 영향을 어떤 기능을 줄 수 있도록, 그래서 그게 아, 음, 매번 말씀드리지만 들을 때마다 내가 아, 쉐이크가 들리네, 아, conga가 들리네, 아, 퍼커션이 뭐 어쩌네, 어, 보컬이 어쩌네, 뭐 뒤에 벨이 들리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골라서 들을 수 있을 만큼, 그러니까 음악이 그래서 들릴 수 있을 만큼 그 공간을 주는 것이 좋은 믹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무조건 엔지니어의 어떤 그 기술을 돋보이기 위해서 쿵이 들려야 되고 빡이 들려야 되고 탐탐이 막 우당탕탕탕 아주 뭐 멋있게 나와야 되는데, 그러니까 그것에 비해서 다른 사운드가 잘 안 들린다면은, 그러니까 뭔가 아, 보컬을 들어야 되는데, 아, 기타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좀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 있다면은 그것은 어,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믹스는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얘기죠. 그냥 우리가 이렇게 딱 어, 어, 뭔가 들으려고 긴장을 안 해도, 그러니까 무의식처럼 그냥 가만히 들리는 사운드에서도 정확하게 음악이 들릴 수 있게끔 그 음악을 만드는 구성 요소인 여러 가지 악기들의 뭐 화성적인 거라든지 어떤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게 제대로 깔끔하게 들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좋은 믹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믹스를 만들기 위해서 저도 매번 노력을 하고 있고, 그래서 뭐 다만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연습을 많이 한 부분은 그걸 어떤 저만의 공식에 의해서, 저만의 어떤 방법에 의해서 시간을 줄일 수 있다라는 얘기죠. 그러니까 시간을 줄인다는 것이 여러분들도 일단은 음 우선적으로 어 생각하셔야 할 목표입니다. 오케이, 이 정도로 오늘 얘기를 하죠. 감사합니다. 좋은 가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하이.